자, 삼백칠십오 번이야. 정사각형 에이비씨에서 두 변 에이비와 에이씨의 중점을 각각 large M, large N이라고 하자. 그림같이 점 P는 반직선 엠엔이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과 만나는 점이고 엔피의 길이가 일, 엠엔의 길이가 x, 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일의 값을 물어보지. 됐나? 자, 이거는 풀이가 두 가지로 좀 정리해 주는데 일단 정석적으로 한번 풀고 이게 간단히 풀리는 풀이가 있어가지고 같이 한번 정리해 볼게. 자, 그림 아까 한번 그려뒀고, 자, 일단 x에 관련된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 둬야 되잖아. 일단 이 삼각형은 기본적으로 정삼각형이고 어디? 여기서 반을 내렸을 때 맞지? 반을 이렇게 내렸을 때 정삼각형의 수직 이등분선일 거고 이쯤에 뭐 외접원의 중심이 있겠지. 근데 우리는 외접원의 중심, 즉 외심과 내접원의 중심, 내심과 어, 각 변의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게 모두 일치하지. 어디? 정삼각형에서는. 정삼각형에서는 내심, 외심, 무게중심 일치하니까 길이비가 일 대 이라는 정보를 쓸 수 있을 거고 반지름이라는 정보도 쓸 수 있을 거야. 맞지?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이 점을 하나 잡고 여기는 점 P까지 거리들이 주어져 있으니까 P를 이어서, 맞지? P를 이어서 하나의 삼각형을 만들어 버리면 되겠지. 그리고 수직 이등분이었으니까 여기도 수직이 되겠지. 됐지? 그러면 남은 변의 길이에서 우리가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지금 x였잖아. 여기 엠엔의 길이가 x였으니까 반을 잘랐으니까 여기 길이가 얼마? 이분의 x겠지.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는 요 변의 길이를 알았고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필요하잖아. 반지름의 길이는 어디? 다시 이 외심으로부터 점 A까지 거리일 거고 이건 다시 어떠한 무게중심이라는 정보를 활용해서 일 대 이라는 정보를 써야겠지. 그러면 일 대 이라는 정보를 쓰려면 높이가 나와야 되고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 이분의 루트 삼 에이를 넣으려면 한 변의 길이가 필요하지. 그래서 이만큼의 지금 길이가 x니까 우리는 한 변의 길이, 즉 어디에? 이 변의 길이를 알 수 있다고. 왜냐면 m이 중점이니까 일 대 이는 일 대 이가 된다는 것이 두 배지. 그래서 엠엔의 길이가 x니까 두 배가 되면 여기는 이엑스, 한 변의 길이가 이엑스라는 거지. 따라서 삼각형의 닮은 비를 활용을 해서 우리는 어디? 정삼각형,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 이엑스인 거 알았다고. 이를 통해서 정삼각형, 정삼각형의 높이, 맞지? 높이라고 하는 건 이분의 루트 삼의 a 하고 이엑스 해버리니까 루트 삼 엑스가 될 거라고. 루트 삼 엑스. 따라서 우리는 이만큼이 루트 삼 엑스인데 그 길이를 일 대 이로 쪼개는 거지.
일 대 이로 쪼개니까 즉 루트 높이 맞지? 높이라고 하는 게 지금 얼마? 루트 삼의 x인데 걔를 일 대 이로 쪼갠다. 전체의 삼분의 이, 전체의 삼분의 이라는 거지. 그래서 삼분의 이 루트 삼, 삼분의 이 루트 삼의 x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됐지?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라고 하는 게 알고 보니 삼분의 이 루트 삼의 x이면 그 반지름의 길이가 여기도 반지름의 길이지. 그래서 여기가 얼마? 삼분의 이 루트 삼의 x라고 줄 수 있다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디 이 길이만 구하면 되지. 이 길이. 자, 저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 b라는 게 이 길이라고 하는 건 다시 우리가 m이라고 하는 게 중점이었잖아. 일 대 일이니까 여기도 일 대 일이겠지. 맞지? 그래서 저 점에 의해서 저 선에 의해서 즉 엠엔, 아이고야, 엠엔이라고 하는 이 선에 의해서 다시 뭐 일 대 일로 쪼개질 거라고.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면 옆에 이제 그림에서 한번 보자고. 여기 외심 있고 맞지? 외심에 의해서 일 대 이로 쪼개어진다고. 맞지? 이만큼이 일이고 이만큼이 이인 거지. 근데 여기서 어디 엠엔을 이은 선분에 의해서 다시 어디 일 대 일로 쪼개어지지. 항상 얘기하는데 선분의 길이 b가 겹쳐져 있을 땐 길이 선분의 b를 일치시켜주라고. 왼쪽에 무게중심 일 대 이로 쪼갰을 땐 전체가 삼이고 오른쪽에 일 대 일로 쪼갰을 땐 전체가 합이 이인 거지. 그러면 어디 합을 일치시켜주기 위해서 육, 육으로 만들어버리면 되지. 됐나? 따라서 우리는 여기 있는 이 길이의 비를 옆에 똑같이 해서 붙여버리고 어디? 우리는 여기에서 이 길이의 비를 활용을 할 거고 길이의 비라고 하는 게 지금 보면 얼마? 전체 육을, 전체 육을 일 대 이 맞지? 일 대 이니까 전체 삼이 육이 됐으니까 두 배 되었잖아. 그러면 이 이도 역시 또 두 배 하면 뭘로 쓸 수 있어? 두 배 해버리면 이가 사로 쓸 수 있고 어디 일을 이로 쓸 수 있지. 여전히 일 대 이지. 맞지? 자, 오른쪽은 일 대 일이잖아. 자, 여기 있는 이가 육이 되려면 어디 세 배가 돼야 되잖아. 곱하기 삼. 그럼 얼마? 일이 삼이 되고 일이 삼이 되고 삼 대 삼이지. 그러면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의 길이 b를 알 수 있지. 왜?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는 얼마? 일인 거지. 맞지? 일이니까 전체가 지금 얼마야? 육이잖아. 육 중에 하나니까 여기 있는 길이는 전체의 육분의 일이라는 거지. 됐지? 따라 전체 육분의 일인 거고 우리는 전체 길이가 높이잖아. 따라서 높이의 육분의 일이 지금 했던 어디? 요만큼의 길이라고. 맞지? 높이는 아까 우리가 얼마 나왔어? 루트 삼의 x가 높이였지? 여기에 전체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루트 삼의 x가 맞지? 여기 길이라는 거야. 여기 길이가 얼마? 육분의 루트 삼의 x. 그럼 이를 통해서 직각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면 삼분의 이 루트 삼의 x이고 육분의 루트 삼의 x이고 여기는 얼마? 이분의 x 더하기 일이야. 따라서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가 가능하겠지. 자, 여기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한번 써보면 우리는 이분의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육분의 루트 삼의 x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삼분의 이 루트 삼의 x의 제곱으로 쓸 수 있다고. 맞지? 그럼 정리를 해버리면 이는 얼마? 사분의 x의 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은 일에다가 얼마? 육육에 삼십육분의 삼이니까 얼마? 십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이라는 값은 삼, 삼은 구, 이는 사, 사면 삼. 맞지? 삼분의 사 x의 제곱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지. 맞지? 자, 그럼 분수가 많으니까 양쪽에 최소 공배수 십이를 곱해버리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더하기 x의 제곱은 십이 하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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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의 x의 제곱이지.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해버리면 사니까 이항 해버리면 십이 엑스의 제곱, 그리고 이항 해버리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제로일 거라고. 그래서 정리해버리면 십이를 나눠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제로인 상황이지. 됐나? 그래서 얘를 어, 가지고 가면 우리한테 지금 이제 주어져 있는 상황은 얘지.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제로인 상황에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물어보는 게 얼마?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일. 즉 물어보는 게 일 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분의 일을 물어본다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x분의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삼의 ab 하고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지. 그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이 필요하니까 여기서 양쪽을 x로 나눠버리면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맞지? 일이 된다고. 맞지? 그래서 이 값은 일의 세제곱 플러스 삼 곱하기 일이니까 얼마? 사가 된다라는 거지. 정리하면. 됐지? 따라서 이 값은 얼마? 사라는 거지. 됐지? 자, 이렇게 직접적으로 쭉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이게 조금 더 짧게 풀리는 방법이 있기는 해. 근데 이게 좀 잘 안 보이긴 하거든. 어, 번외편으로 이제 뭐가 가능하냐면 우리가 원이 있고, 맞지? 원 있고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얘네 변의 길이를 A, B, C, D라고 두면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공식 중에 뭐가 있었냐면 A 곱하기 B는 C 곱하기 D가 가능하다라는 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삼각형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맞지? 여기 점, 여기 점, 어디? 얘 원주각에 대한 원주각이 일치하잖아. 여기 X, 여기 X, 이 원주에 대한 원주각이 일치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닮음이라고. 맞지? 그럼 A하고 C, A 대 C, 즉 맞지? 여기 뭐 세모 할까? 세모하고 점, 세모하고 X는 세모하고 점, 세모하고 점 얼마? D, 세모하고 X, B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내항이고 외항이고 곱을 써버리면 A, B는 C, D라는 거야. 그래서 위에 적었던 식 그대로 나오지.
그걸 여기다 적용해보면 이걸 어떻게 보냐면 이렇게 이어가지고, 맞지? 여기는 이 n이라는 점을 기점으로 위에 하나, 밑에 하나, 그 다음 어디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이렇게 나눠버리는 거야. 좌우 대칭일 거니까 우리는 어디에? 저기 있는 일이라는 지점이 여기도 일일 거고 왼쪽에 있는 이 변의 길이가 x 플러스 일, 오른쪽은 일. 그 다음 여기 반은 변의 길이 정사각형의 반이잖아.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이엑스였으니까 반은 얼마? x잖아. 여기 x, 여기 x. 그래서 우리는 이를 통해서 뭐가 가능하냐면 얘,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가 가능하다고. 그래서 x 곱하기 x는 맞지? x 곱하기 x라고 하는 건 얼마? x 플러스 일 곱하기 일이 된다라는 거야. x의 제곱은 x 더하기 일, 따라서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제로가 된다는 초기 조건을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그 이유는 진행이 가능한데 이게 눈에 바로 보이면 괜찮은데 안 보이면 참 이게 보기가 힘든 파트인 거지. 됐나? 따라서 답은 사. 됐나? 됐지? 끝.